무슨 얘기? 프로포즈하게?
나 매트릭스로 돌아갈 거야. 너도 나랑 같이 갔으면 해.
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장난치지 마.
나 지금 장난치고 있는 거 아니야. 너도 나랑 생각이 같을 거라고 믿고 있어. 아무튼 그쪽하고도 얘기가 다 끝난 상태야.
어, 다 끝났다니 무슨 소리야.
지금은 이 방법밖에 없어. 시온이 함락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야. 나랑 같이 가자.
그만해. 나한테 더 이상 그런 소리 하지 마, 두오. 난 못 가.
가야 돼! 너도 현실을 똑바로 봤으면 좋겠어. 내가 빨간 약을 먹은 건 진실을 알기 위해서야. 근데 이제 생각해보니 진실 따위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었어. 중요한 건 인생을 어떻게 사느냐는 거지. 내 말 듣고 있는 거야? 너도 인정하지?
진실을 안 이상 과거로 돌아갈 순 없다고.
진실 따윈 잊고 살면 돼.
두오.
충분히 가능한 일이야. 나만 믿어. 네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잘 생각해봐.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이 어떤 건지 말해봐.
몰라. 잘 모르겠어.
무작정 도망친다고 될 일이 아니야!
현실에서 도망치려는 건 너라고!
자신을 속이지 마!
그만해, 두오. 더 이상 듣기 싫어!
시간이 별로 없어. 지금 그쪽에서 오고 있단 말이야.
넌 모두를 배신했어. 이 배신자! 오퍼레이터 부탁해. 날 여기서 빨리 꺼내줘. 오퍼레이터 빨리 출구를 찾아줘.
소용없어. 통신장치를 다 차단했다고 말했잖아. 넌 날 막지 못해. 이게 마지막 기회야. 뭐 어려운 일도 아니잖아. 나랑 같이 가자.
진실을 외면할 순 없어. 거짓된 인생을 살 순 없다고.
그거 참 유감이군. 미안해.